갑자기 생각났어. 나한테 그렇게 물어봐. 되고 싶은 사람이나 롤모델 있어? 이렇게 물어봐. 그래서 나는 그랬지. 나는 내가 유학할 때, 아, 저 돈 많은 자제들이랑 나랑은 다른 개체라는 걸 느꼈다. 그래서 그때는 열등감이 좀 있었지만, 나이 들고 사업하다 보니 그냥 나는 나를 찾는 그런 시간이 있었다.
저는 그 같은 얘기인데 뭐냐면 예전에는 제가 되고 싶은 사람의 어떤 그 실루엣이 있었거든요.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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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그러니까 저는 아까 용명 말한 것처럼 사회성이 좀 부족했고 그러니까 여기저기 누구랑도 다 친하게 지내는 사람들 있잖아요. 맞아, 그 능력이 되게 부러웠어. 왜냐면 난 말하기 싫으면 말하기 싫고, 네, 그러니까 낯을 가리고 소심해서라고도 할 수 있고, 그러니까 실제로도 그래요.
그치.
낯을 가리고 소심해서도 있는데 이런 경우도 있어. 아, 진짜 그냥 말 섞기가 싫을 때가 있어. 근데 그때 난 웃고 넘어가는 걸 몰라, 그 방법을 못 배웠어, 그 당시에. 그리고 어렸을 때 저 엄마가 <laughs> 검사를 했었는데, 그러니까 얘가 좀, 그러니까 공감 능력이 떨어지는 거지, 사이코패스나 막 이런 문제는 아니래요.
소시오패스잖아.
그러니까 사회의 문제가 될 수준은 아니에요, 제가. 좀 낮은 건데, 문제가 될 수준은 아니다, 애였어요. 뭔 얘기였었지?
너 소시오패스 아니라고.
네, 아무튼 그래서 제가 완전 어렸을 때는 그냥 뭐 족같은 얘기도 잘 들어주고 다들, 그러니까 두루두루 친하게 지내는 애들 있잖아요. 그런 걸 되게 부러워했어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었고, 그래서 어떤 사회생활 능력을 키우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요 근래 다시금 인간관계가 좁아진다라고 느끼는 게 뭐냐면, 그러니까 시간이 아깝더라고요. 막.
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어쨌든 너가 이제 롤모델이 있었는데 지금 있는 거야, 없는 거야?
그래서 지금은 이거요. 옛날에 되고 싶은 사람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런 거보다는 그냥 나를 찾고 싶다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해요.
음.
그리고 엄밀히 봤을 때 저 되게 자기 객관화하는 시간을 굉장히 많이 갖거든요, 스스로.
나도 그래.
근데 안 됐어요. 못 찾았어요.
진짜 내가 너한테 말했잖아. 존 빡치는 이유가 내 입장에서 바라본 그 사람은 그냥 이 씨발년은 그냥 자기 자신이 하고 싶어하는 것도 못하고 그냥 그렇게 사는 사람이야. 자기 자신도 몰라. 근데 뭐 자기는 편하게 사는 게 편하대. 그러면 그 사람은 그냥 인정하고 그냥 더 이상의 도전은 하지 않겠다. 약간 이런 거잖아. 근데 나한테 계속 뭐 롤모델 얘기하면서 막 그렇게 했을 때 내가 그랬거든. 나는 롤모델 없다. 나는 나를 잘 안다. 내가 학생 때도 그랬거든. 나는 이 일을 왜 하는 걸까를 진짜 고민을 많이 했어. 왜냐면 내가 대학생 때, 아, 이제 패션스쿨 다닐 때 교수님이 나한테 그런 얘기를 했었거든.
네.
그, 너는 디자이너가 되고 싶어, 패션 디자이너가 되고 싶어, 이 얘기를 했는데 내가 20대 때까지 이 질문을 깨우치질 못했어. 이게 무슨 말일까?
아, 예.
유학 가서도 생각을 하고 계속 생각을 해봤는데, 아, 이게 그 말이었구나.
음.
딱 깨닫고 그때부터 나는 롤모델 이딴 건 없고 그냥 나는 내가 그냥 되기로 생각을 한 건데 근데 그런 거를 방법을 모르는 사람들은 이게 되게 이해를 못한다는 식으로 사람을 약간 좀 그렇게 나 진짜 몇 년 만에 그런 질문 받아봤어. 그래서 되게 충격적이었어. 얘기하는데 아 뭐 씨발 이런 질문을 하지 첫 만남에? 그러니까 보통은 뭐 무슨 만나서 뭐 남녀 얘기하거나 뭐 뭐 입어요, 뭐 좋아해요, 뭐 이런 걔 브랜드 꽤나 많이 알더라고.
어, 어,
막 그 서브컬처 좋아한대. 근데 우리가 서브컬처 하는 사람들이잖아. 근데 우리를 의심하고 있어. 나는 이게 너무 너무 부정당하는 느낌이라 이 씨발년 뭐지?
예, 예, 예.
이런 생각이 들어서 너무 기분이 나쁜 거야.
예. 아, 뭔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자기는 뭐 베르디도 좋아하고 조찐따 같은데 귀여운 거 좋아하고 막 이렇게 해. 난 마음속으로 그 생각은 했어. 내가 부럽나? 그러니까
열등감인가?
그럴 수도 있어. 열등감이 그렇게 언어로 표출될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지가 그렇게 못하니까 내가 너무 계속 그렇게 날카로운 질문을 하면서 물어본 것 같아. 지금 며칠 동안 내가 딥하게는 생각 안 했는데 내가 빡치다 보니까 생각이 날 때가 있잖아.
네.
그래서 아 열등감인가 이런 생각도 좀 해봤는데 사실 무슨 생각인지 잘 모르겠어. 사실 별 관심 없고 지금 행사 얼마 안 남았으니까 계속 집중하느라고 뭐 그런 건 없었는데.
나는 그거라고 생각해. 가치관 차이라고 생각하는데 존나 개 진부하고 식상한 얘기잖아. 가치관 차이. 근데 가치관 차이라는 거에서 어떤 게 드러나냐면은 이제 보는 세상이 다르다는 뜻이거든.
그치.
그리고 나는 누구도 내 세상을 이해 못한다고 생각을 하고 가치관이 되게 선명한 사람들이 있거든.
음.
음.
그 사람들 즉 신념에 가득 차 있어.
<laughs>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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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내가 요즘 가장 지향하는 게 뭐냐면 나는 내 신념을 다 버리려고 해. 되도록. 내 신념을 의심하고 신념에 가득, 가득 찬 사람만큼 진짜 위태로운 사람이 없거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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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방금 정확히 같은 얘기를 형 화장실 갔을 때 정확히 같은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어,
아 진짜?
음,
네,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 오히려 부럽다라는 얘기를 했고,
음.
신념이 가득 찬 사람이?
아니요, 그걸 버릴 수 있는 사람이.
아니, 유연한 사람. 아,
신념이 가득한 사람만큼 예민하고 스트레스 많이
아니 무슨
맞아, 맞아.
받는 사람이 있을까? 진짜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니 왜냐면 그거를 지키려고 하기 때문이야. 좆도 의미 없는 거를.
네.
왜냐면은 가장 최근을 예를 들자면 내가 틀렸다고 인정했던 것 중에 존나 웃긴 이벤트 중 하나가 내가 회사 시즌 기획할 때 이 얘기했어. 원단 칼라 정하는데, 아니 멜란지를 누가 입어요? 내가 멜란지 입은 사람을 본 적이 없는데.
멜론 잘 나가지.
아, <laughs>
그 말 끝나자마자 무신사였나 아니면은 얼마나 피터스였나 들어갔더니 상위에 다 멜란지인 거야.
아, 아니, 저 그 대화 기억이 나요.
멜란지 존나 잘 나가지.
네. 그래갖고 제가, 형, 뭔 소리세요? 수인류는 메란지가 다 해먹는데.
아니 내가 씨발 그때 멜란지 입은 사람을 본 적이 없거든.
네, 네,
멜란지 따위를 누가 입냐고. 근데 이건 사실 신념이라 보기 힘들어. 이건 내가 봤던 정보들의 취합이기 때문에.
네, 네, 그럼요. 근데 그래서 우리가 이제 계속 그 객관화를 위해 다른 사람의 눈이 필요하다고 하는 게 끼리끼리 논다고 하잖아요.
맞아, 맞아.
근데 그게 맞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끼리 대화하면 더 편협해질 수밖에 없어요.
맞아. 그래서 나는 항상 이 얘기도 자주 하는 게, 뭐라고 하냐, 관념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그리고 습관처럼 일하는 거 뭐라고 하지?
아, 저는 관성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관성.
네.
그치, 그치. 관성적으로 일하지 말아야 된다. 신념은 항상 후회하게 돼 있어.